오늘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본문으로 이삭의 믿음, 이삭의 믿음에 대하여 은혜를 나눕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은 아들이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의 유일한 상속자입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아브라함이 성급히 아내의 말을 듣고 하갈을 통하여 얻은 자식으로서 갈라디아서에서는 육신의 아들로 말합니다. 그러나 이삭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사라를 통하여 얻겠다, 믿음의 자손이 되겠다, 이러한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유일한 상속자가 이삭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작은 나이가 아니죠. 사십 세면. 이 시대 때는 결혼을 좀 빨리 했는데 사십 세까지, 즉 아브라함의 유일한 상속자, 아브라함의 집이 부자였습니다. 그 근방에 소문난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성경에는 그렇게 안 나와 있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큰 부잣집 아브라함의 유일한 상속자가 이삭입니다. 그러면 그 근방에서 많은 가문에서 이삭과 결혼을 하기를 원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부잣집에 시집 보내고 싶은 것이 어, 딸 가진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삭도 그 근동에서 이왕이면 가문이 튼튼하고, 왜냐하면 가문과 가문이 결합, 결합하는 거니까 결혼은. 그런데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십구 세까지는 배우자를 정하지 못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기의 며느리를 찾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삭의 아내를 이제 아브라함이 종을 보낸다고 그러잖아요. 늙은 종을 자기의 고향으로 보내면서 나의 집안 중에는 분명히 나의 며느리 될 사람이 있을 거니 늙은 종에게 낙타, 약대, 열 필, 낙타, 낙타 열 마리의 선물을 낙타 한 마리가 삼백 킬로그램 실은다고 했어요. 이제 낙타 열 마리, 한 마리에 삼백 킬로그램씩 싣고 며느리를 맞이하러 보냅니다. 그리고 동생의 아들의 딸입니다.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 나홀이 이제 낳은 브두엘, 브두엘의 딸이 리브가예요. 그 리브가를 취하여 왔습니다. 사십 세까지. 그 근방에서 며느리 찾지 않았습니다. 이삭의 아내 찾지 않았어요. 왜? 가나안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고 우리 청년들은 잘 새겨드려야 됩니다. 예쁘다고 훌륭한 배우자가 아니고 첫째 믿음을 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남자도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야 되겠고, 여자도 훌륭한 직장요. 물론 훌륭한 직장이면 좋겠지만 훌륭한 직장보다는 먼저 그 청년이 믿음이 있는가를 봐야 되는 것이 첫 번째의 배우자의 덕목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이 사십 세가 되도록 노총각으로 지냈던 것은 리브가를 얻기 위하여. 그 가나안 땅에는 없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늙은 종을 보내어서 자기 고향으로 보내어서 며느리를 맞이하여 오라고 했습니다. 사십 세에 리브가를 취했어요. 그런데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이삭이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늦게 결혼했는데 자녀가 없는 거예요. 이삭이. 자녀가 없을 때 이삭은 아내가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이삭은 아내를 위하여 자기의 자녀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이삭이 자기 아버지의 실수를 알잖아요. 아브라함의 실수가 뭐였어요? 이스마엘 낳는 거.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열세 살, 이삭보다 열세 살 많은 이복 형이 있었잖아요. 이복 형이 이삭이 어렸을 때 이복 형으로부터 많은 놀림이라고 나와요. 성경에. 놀림, 따돌림, 또 다른 폭력, 아마 이런 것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삭은 아버지의 실수를 기억하고 성급히 결정하지 않고 그를 위하여, 리브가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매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삭의 기도를, 기도를 들으시고 리브가의 태문을 열어준 거예요. 몇 년 동안 기도한 줄 아십니까? 사십 세에 결혼했죠? 이십 절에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취하여 사십 세에 결혼했는데 에서와 야곱을 낳았을 때가 몇 살이라고 나오죠? 이십육 절이에요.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팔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 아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사십 세에 결혼하여 이삭이 사십 세에 결혼하여 야곱과 에서를 육십 살에 낳은 거예요. 십구 년 동안 태문이 열리지 않다가 이십 년 동안, 십구 년 동안 이삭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짧은 시간입니까? 긴 시간입니까? 알아야, 짧은 시간은 아니잖아요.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은 자기 아버지가 실패한 걸 알아요. 기다리지 못하고 팔, 아브라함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얻었잖아요. 이스마엘을 얻은 것을 이삭은 알기 때문에 기도를 끝까지 십구 년 동안 사십 세에 결혼하여 야곱과 에서를 육십 세에 낳았습니다. 즉 기도가 짧았어요? 길었어요? 길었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길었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응답이 즉각 즉각 오면 좋겠지만 즉각 즉각 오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도의 응답이 나타날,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빨리 오면 좋은데, 어? 청년들이 빨리 취업, 하나님 내게 직장을 주십시오. 내게 직장을 주십시오. 빨리 오면 좋을 텐데 이삭이 하나님 나의 자녀가 없습니다. 나의 자녀가 없습니다. 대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빨리 응답이 오면 좋을 텐데 응답이 길어졌어요. 육십 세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기도의 응답이 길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 두 가지입니다. 나타나는 현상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가 실망하고 포기합니다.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실망하고 포기해요. 그런 다음에 원망합니다.
원망해요. 그리고 낙심합니다. 마음이 무너지죠. 실망하고, 그리고 이제 믿음이 흔들려 버려요. 믿음이 흔들립니다. 기도를 중단해 버립니다. 기도를 중단해 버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신앙이 나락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나락으로 떨어지고 안티 크리스찬이 되고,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실망하고 포기하고, 그러면서 낙심해버리고 하나님 원망하고 되는 것도 하나도 없다고 하면서 기도를 중단해버리고 믿음에서 떠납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실망하고 포기하고 우리는 그럴 것이 아니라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은 인내합니다. 소망을 가집니다. 이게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기도의 응답이 길어질 때 나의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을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가리라. 이러한 믿음이 쉽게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인내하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기도를 합니다. 즉 기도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합니다. 인내하고 소망을 가지기 때문에 기도가 기도의 자리를 지킵니다. 그러나 실망하고 포기하면 낙심하고 기도의 자리에서 떠나가 버려요. 기도를 멈추면, 기도를 멈추면 기도가 막힙니다. 기도가 힘들어집니다. 좌절을 이기는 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아멘을 하셔야 됩니다. 나를 망하지 않게 하는 길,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네.
이삭이 불임, 불임이라고 하죠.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 이삭이 불임을 이겼던 것은 기도의 자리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십구 년 동안 사십 세에 결혼해서 육십 세에 이삭을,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았으니까 사십 세, 십구 년 동안 기도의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에서와 야곱 얻었습니다.
기도는 쌓입니다. 기도가 쌓여요. 이삭은 이십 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십구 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쌓였습니다. 기도가 쌓였어요. 이삭의 삶은 아버지가 팔십육 됐을 때 이스마엘 이복형을 낳고 그 가정에서 백 세에 이삭이 태어났을 때 배다른 형제로부터 그 가정에 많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어 쫓고 난 다음에 그 가정에 평화가 있었습니다. 이삭은 그것을 보았어요. 그것을 알아요. 그랬기 때문에 사십 세에 결혼하여 불임이 있었을 때, 아이를 낳지 못했을 때 성급하게 다른 방법 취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로부터 들었거든요. 이삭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많은 후손이 있을 것이다. 아버지로부터 그러한 축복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삭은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십구 년 동안 기도했을 때 기도는 쌓이는 거예요. 기도는 모여, 모아지는 거예요. 결국 이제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에서와 야곱을 이삭 육십 세에 얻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기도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고 기도가 끝까지 승리하게 하는 지름길이 기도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도가 믿음의 근육을 만듭니다. 근육이 없다면 사람이 서 있지를 못할 거예요. 근육이 없다면. 근육이 없다면 하루의 생활을 하기가 힘들 겁니다. 믿음의 근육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튼튼한 믿음의 근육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믿음의 근육을 생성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기도를 멈추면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져 버려요. 기도를 멈추면 나도 모르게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힌다는 것을 아셔야 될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이 늦어질 때, 응답이 쉽게 안 올 때 실망하고 포기하고 믿음에서 떠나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응답이 속히 오지 않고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 실망하고 포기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 기도를 멈추게 되고 기도를 멈추게 되니 기도가 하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없다 하면서 믿음에서 떠나버리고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에 절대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coughs> 어떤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coughs> 어떤 줄로 믿으라요?
받은 줄로 믿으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받은 줄로 믿으라. 기도는 쌓인다고요. 이삭이 십구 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태의 문이 열리기를. 태의 문이 열리기를 십구 년 동안 기도했을 때 기도가 쌓인 거예요. 기도의 응답이 아멘 하고 나타나는 응답, 이러면 좋겠지만 때로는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실패를 보고 아마 크게 자기의 삶 속에서 아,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육신의 생각으로 다른 방법 취하지 말자. 분명히 아버지로부터 나로 말미암아 많은 족속이 나올 거라 했으니 기다리자, 기다리자, 인내하자, 인내하자. 결과 기도가 쌓이고 기도가 쌓여서 하나님의 때가 되니 축복으로 에서와 야곱 두 아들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면 안 됩니다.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기도 안 하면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말뿐인 거예요. 기도해야지가 아니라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접 하나님께 입을 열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우리가 찬양으로 영광 돌렸죠. 역대상 사 장 십 절 야베스의 기도가 나옵니다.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게 야베스의 기도인데 야베스가 네 가지를 기도합니다. 첫째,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즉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도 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야베스가 원컨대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복을 달라는 것입니다. 나의 지경을 넓히고 여러분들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넓어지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즉 나는 아무 능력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 능력 없다는 거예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역대상 사 장 십 절에 야베스의 기도가 야베스의 기도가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복을 달라고 하시고 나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하시고 나는 아무 힘이 없으니 주님 나를 도와달라고, 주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달라고,
아멘. 아멘.
환난 근심 벗어나 나로 근심 없게 하옵소서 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아멘.
기도는 응답이 늦어질 수 있어요. 기도 응답이 속히 안 올 수 있어요. 그럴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실망하고 포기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했으니 여러분들이 기도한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래서 담임 목사가 뭐라고 했어요? 기도한 것이 응답될 것을 보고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구한 것이 이루어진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막연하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한 것보다 받은 걸 생각하고 기도하면 더 재밌다고 해요.
아멘.
받은 것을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받은 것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구한 것이 이루어질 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그냥 막연하게 주시옵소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것보다는 더 재밌습니다. 그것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이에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는 쌓입니다. 기도는 쌓이는 거예요. 그 쌓이는 기간이 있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은 속히 안 올 수도 있어요. 속히 오면 좋겠지만, 그런데 속히 안 오는 늦은 기도의 응답에 여러분들의 믿음은 근육이 생긴다고 했어요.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가 길어질수록, 기도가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믿음의 근육은 더 튼튼해질 것입니다.
아멘.
믿음의 근육이 약하여 바람 푹 불면 날아가 버리는 이러한 믿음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그러한 믿음이 이삭 자녀를 위하여 십구 년 사십 세에 결혼하여 육십 세에 에서와 야곱을 얻었어요. 오랜 동안 기도했습니다. 오랜 동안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은 그 기도의 응답이 길어질 때 무엇보다도 인내하시고 인내해야 됩니다. 참지 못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세상 일도 그렇습니다. 참아야 됩니다. 참아야 되는 거예요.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참다 보면, 인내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믿음을, 믿음의 근육을 단련시켜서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하나님, 내가 구했으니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잠잠히 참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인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꾸준히 계속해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낭망치 말고 기도하라는 주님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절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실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하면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으로 바라보면서 참으시고 끝까지 기도의 자리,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 떠나가면, 기도의 자리를 떠나가면 기도가 힘이 들어요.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절대로 실망하고 포기하고 낙심하지 마시고 인내하고, 하나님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이제 무엇이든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했으니 아멘. 하나님 내게 그 믿음 주옵소서. 내게 그 믿음 주옵소서. 내게 그 믿음 주셔서 인내하지 마, 인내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주님의 응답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